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소망하고요. 에브리데이 크리스찬 영상을 통해서 또 귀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우리 가슴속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찬양으로 먼저 영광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이백삼십오 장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함께 찬양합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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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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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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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허락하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어저께 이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같은 맥락이죠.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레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지옥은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지옥에 절대로 가지 말아야 하고 지옥에 보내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지옥에 가지 말아야 되느냐? 부자는 지옥에 갔는데 지옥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다시 보겠습니다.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한다. 이곳이 지옥의 현실이에요. 또 이십팔 절 말씀 보세요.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여러분, 형제들에게 이야기해서 이 고통받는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지옥에 대해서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지옥이 어떤 곳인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겠죠. 본문의 내용은 말씀드린 대로 아주 간단하죠. 부자는 지옥에 갔고 나사로는 천국에 갔어요. 이때 지옥에 간 이 부자가 영적인 눈이 열려서 이 천국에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아브라함이 있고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나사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이 부자가 이런저런 말을 많이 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지옥은 너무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가족들에게 오지 않도록 어, 해달라라고 하는 요청입니다. 그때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이십구 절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여기서 모세와 선지자들은 바로 구약 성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구약에 예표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무슨 말씀인가? 그들이 성경을 보거나 설교를 통해서 지옥에 대하여 이야기를 듣고 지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요, 나사로를 보내서 내 가족들에게 그것을 알게 해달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효과가 또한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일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뭐 지옥 갔다 온 사람들 이 간증에서 뭐 정말 아 지옥에 갔는가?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아 지옥에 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믿는 사람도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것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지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가? 성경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이 성경의 그 놀라우신 그 메시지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면서 영안이 뜨이게 되고, 그러면서 지옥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말씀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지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 메시지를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깨닫게 되어지고, 그러므로 인하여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진정한 크리스찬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 사람이 바로 천국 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지옥에 가지 아니하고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아니, 사람들을 지옥에 보내지 아니하고 천국에 보낼 수 있습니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지옥 가지 않습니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통해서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가르치고 배우고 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어리석게도요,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부자가 그랬다는 거예요. 부자는 나 좋은 것 그냥 이 땅에서 누리고 살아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나는 만족합니다. 지옥에 가도 뭐 그렇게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을 거예요. 왜요? 부자는 전형적인 물질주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물질로 그냥 풍족하고 그냥 안락을 누리면, 아, 그거로 다 끝났지, 그것이 다지, 그것이 뭐, 어, 나에게 허락해 준 그냥, 어, 일생 중에 대부분이지, 아니 모든 것이지, 그렇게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사로가 자기 대문 앞에서 꿇어 앉아서 정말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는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실 이 부자를 말씀하신 것은 그 부자는 이 바리새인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율법 선생이고 그러나 또 속으로는 탐심이 가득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이들은 경건의 형식만 갖추었지 본질적으로 물질주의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만 그런 사람들인가? 혹시 저나 여러분은 그렇지 않는가?
이 땅에 너무 연연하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또 이 땅에서 그냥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으로만 만족하고 또 다른 영혼들을 돌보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지 아니하냐, 그런 크리스찬 라이프를 살고 있지 아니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용자들에게 친절한 교회, 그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만 한 교회, 그런 교회는 복음의 능력을 상실하고 사람들 안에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고 사람들을 지옥으로 이끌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우리 교회가 정말 회개하고 생명을 얻고 능력에 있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성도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으로 변화될 수 있게 하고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선교하고 전도함으로 인하여 지옥 보내지 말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여러분과 제가 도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분명한 확신이 있습니까? 내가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다. 그 확신이 있으십니까? 없으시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내가 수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아직도 내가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내가 천국 갈 확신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영적인 리더, 뭐 목자도 좋고요. 또 목회자도 좋고요. 또 가까운 신앙의 멘토에게 찾아가서 내가 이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내가 정말 이 땅만을 너무 많이 바라보면서 그냥 크리스찬으로서 정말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또 말씀 앞으로 나와서 참된 구원의 확신을 갖고 내가 가는 길이 천국의 길이고 내가 가지 말아야 될 곳이 지옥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또한 지옥에 보내지 아니하는 아버지, 엄마, 그리고 또한 이웃이 바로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주 안에서 정말 영혼의 구원의 역사를 나를 통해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소망하며 내가 천국 가는 것에 대하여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 지옥에 보내지 아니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모두가 지옥 가지 말고 지옥 보내지 말고 천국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이 땅의 소망이 아닌 천국 소망 갖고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천국을 향하여 가고 있고 또 우리 가족들도 그렇게 가고 있는지를 또 이웃들도 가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지옥 보내지 아니하고 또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축복의 통로가 바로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하여 또한 사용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더 영광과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